이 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소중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끝으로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동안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교회란 무엇이고 교회의 몸을 이루는 우리는 어떤 존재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하여 자세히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마음속에는 에베소 교인들이 앞으로 당할 환난을 생각할 때 그냥 잘 있으라는 말 한마디로 이제 편지를 마무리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끝으로 다시 한번 에베소 교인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하는데 그들에게 굳게 서라는 말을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말 성경에는 이 서라라는 표현이 잘 나와 있질 않은데 헬라어 성경과 영어 성경을 읽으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만 네 번이나 서라는 말이 등장을 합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대적한다라는 것이 맞서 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마찬가지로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에서도 이제 서 있으라. against stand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요. 십삼 절 하반부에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십사 절에서도 그런즉 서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굳게 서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마귀와 대적하는 삶을 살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앉아있거나 누워 있어서는 안 되고 굳게 서 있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굳게 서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앉아서 쉬거나 누워서 잠을 잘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세상은 예수님을 따른 우리를 적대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우리가 씨름을 한다고 사도 바울은 표현을 하고 있죠. 우리는 지속해서 악과 씨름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 씨름의 대상이 눈에 보이는 혈과 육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통치자들, 권세들, 세상 주관자들, 그리고 악한 영들까지 우리는 맞서 싸워야만 합니다. 이 이름들이 구체적으로 누구를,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고 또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싸워야 하는 것들 중에는 눈에 잘 드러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미 바울은 혈과 육에 대한 것에 대하여 말을 했죠. 오 장 삼 절에 보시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고 우리에게 경고했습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죄들 우리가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에 보이는 죄들, 악한 것들 말고 세상에는 훨씬 더 많은 악이 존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보거나 만질 수 없는 적에 대하여 마귀의 간계라는 표현을 사용했거든요. 이 간계라는 단어는 방법이라는 뜻을 갖습니다. 마귀의 간계가 더 대적하기 어려운 이유는 어떠한 일의 방법 뒤에 숨어서 우리를 교묘하게 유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좋은 결과를 보여주며 이 결과를 얻으면 되니까 방법은 상관하지 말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원하는 바를 효과적으로 얻을 수 있게 된다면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결과물이 좋게 이익으로 나타난다면 그 방법에 대하여는 무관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사람들에게 많은 물건을 팔 수만 있다면 그 방식이 거짓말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방법의 악함은 성취된 목표가 주는 유익 안에 은폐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통치자들, 권세들, 세상 주관자들, 그들이 악해서가 아니라 악한 영들은 그들이 사용하는 방법 뒤에 숨어서 선한 일들을 막고 물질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고 무엇보다도 하나님보다 사람이 우선시되고 물질이 우선시되는 세상으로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 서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빛의 자녀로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바울은 우리가 영적 싸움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섯 가지 무기를 갖춘 전신 갑주를 입으라고 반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허리띠를 띠어야 되는데 그것은 진리라는 것입니다. 진리로 띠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요즘에 옷을 몸에 잘 맞게 입기 때문에 때로는 허리띠 없이도 옷을 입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옛날에는요, 옷을 이렇게 아래 위 상하로 구분하지 않고 통으로 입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허리띠로 옷을 고정하지 않으면 옷은 거추장스럽게 나풀거리고 고정되질 않습니다. 뛸 수도 없어요. 어, 옷이 막 이렇게 날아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허리띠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일상생활의 움직임에 자유를 준다라는 거예요. 자유를 줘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울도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리 안에 있는 사람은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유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진리로 허리띠를 띠어야만 합니다. 거짓이 돌부리가 되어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자유롭게 우리는 움직일 수 있어야 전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바울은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호심경이라 하는 것은 목 주위부터 허벅다리까지 군인의 앞뒤를 덮어주는 갑옷입니다. 특별히 가슴 부위의 심장과 배 부분의 이 내장들을 보호하는 장비입니다. 바울은 이 호심경을 의의 호심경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고 칭함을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사탄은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 마음에 내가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느냐, 너는 의롭지 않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의로워졌다는 확신의 호심경을 장착하여 내가 의로움으로 덮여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전투에 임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의의 호심경이 갖는 의미예요. 여러분은 이 호심경을 장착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여러분들을 덮고 있습니까? 그 확신이 없으면 우리는 우리의 심장을 공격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을 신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군인의 칼과 창이 아무리 날카롭다 하더라도 신이 불편하면요, 신은 신발이 불편하면 장거리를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신발의 중요성 잘 아시죠? 우리는 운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편리함보다는 평안함, 평안함보다는 이 패션에 관심을 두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두 시간 이상 걸어야 한다든지 아니면 장거리를 이동할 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평안한 신발입니다. 그렇죠? 제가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을 때 십오 일 정도 물집 때문에 엄청난 어, 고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거의 반 정도를 물집 때문에 고생했어요. 그런데 같이 간 은경이는요, 끝까지 물집 하나 잡히질 않았어요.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 신발의 차이였더라고요. 신발의 차이. 그죠? 신발의 차이가 엄청난 결과를 가져옵니다. 바울은 신을 신으라고 하면서 이 신은 어떠한 신발이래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 바울은 왜 이 평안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그냥 복음이 아니라 평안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여러분, 복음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때문에, 죽음 이후의 삶을 보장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야 전쟁에 나가서 싸워도 죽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갈 것이라는 확신을 이 복음을 통해서 얻기 때문에 평안이 전투에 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장시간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계속해서 신앙생활 해나갈 때에 이러한 평안의 신발이 없으면요, 우리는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섬길 수 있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이 복음을 신발로 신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전신갑주의 네 번째 부분은 믿음의 방패입니다. 방패는 적의 공격을 막는 방어수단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도 믿음의 방패가 없다면 불화살을 쏘며 공격하는 악한 자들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믿음의 방패만 있다면 불화살을 막고 꺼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굳건한 믿음의 방패를 갖고 있습니까? 이 믿음의 방패가 없으면 우리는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죠. 그죠? 믿음의 방패 꼭 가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 바울은 구원의 투구를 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투구는 무엇입니까? 머리를 보호하는 장비입니다. 영적으로 우리의 생각과 믿음을 지켜주는 이 투구를 써야 하는데 구원의 확신을 주는 이 투구를 우리는 쓰고 있어야만 해요. 이것이 없으면요, 구원의 확신이 흔들려요. 우리는 치명타를 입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공격에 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구원의 투구 여러분들 확실하게 쓰고 있습니까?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늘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이 없이 살아가는 것이죠.
오래전 시카고의 디엘 무디 목사님의 교회에 윌버 채프만이라는 열여덟 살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무척 애를 썼지만 구원과 영생에 대하여 늘 자신이 없었어요. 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무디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서 늘 불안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불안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디 목사님은 그와 함께 성경책을 읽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예수님은 진실로 진실로 라고 반복하심으로써 이 진리를 분명히 알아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영생을 얻을 것이고가 아니고, 영생을 얻었으면 좋겠는데가 아니고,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불확실한 것이 아니고, 믿는 자는 어떻게 됐다고요? 영생을 얻었고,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확신을 주셨습니다. 무디 목사님은 젊은이에게 묻습니다. 너는 예수님을 믿느냐? 확실하게 대답해요. 예, 믿습니다. 그러면 너는 영생을 얻었느냐? 그런데 목사님, 그건 잘 제가 모르겠어요. 목사님은 다시 한번 읽어보라고 똑같은 본문을 제시합니다. 다시 읽자 목사님은 너는 믿느냐? 다시 묻습니다. 제가 믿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영생을 얻었느냐? 글쎄, 그건 잘 모르겠어요. 목사님이 또 재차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읽어봐. 세 번째, 똑같은 성경 본문을 읽었습니다. 그래도 영생을 받았는지 잘 모르겠다는 젊은이의 대답에 무디 목사님이 호통을 칩니다. 하나님이 얻었다 하면 얻은 것이지 내가 감히 뭔데 하나님을 의심하니. 호통을 쳤어요. 그의 책망에 젊은이는 정신을 차립니다. 내가 믿는 것이 틀림없잖아. 그러면 내가 믿었으니까 영생을 얻은 것이구나 라고 깨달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믿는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구원받았음에 확신이 없어요. 구원의 투구를 머리에 쓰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머리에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쓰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 전투에서 늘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사탄이 너 구원받았어? 영원한 삶 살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때로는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좀, 어, 안 좋은 마음도 갖고 있고 또 행동도 했다면 흔들려져 버려요. 그걸 사탄이 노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구원받은 사실 다른 곳에 두고 살지 마십시오. 머리에 쓰십시오.
구원의 투구를 우리는 써야만 합니다. 믿음과 구원은 우리의 약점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방어 장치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우리의 심장을 보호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원한 생명에 대한 구원에 대한 확신을 머리에 쓰십시오. 이 사실을 확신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러한 확신을 갖고 살았던, 구원의 투구를 쓰고 살았던 사도 바울은 어떠한 것도 두려움 없이 영적 싸움을 끝까지 하고 달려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성령의 검을 이야기를 할 때에 방언이나 예언, 은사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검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전투력을 싸울 수 있는 능력을 갖기 위해서는 기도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손에 무엇을 쥐고 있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휘둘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좋은 예를 보여주셨어요. 사탄이 시험할 때 예수님이 사탄을 물리친 것, 예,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예수님도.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 즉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물며 영적 능력도 미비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사탄을 물리칠 수 있단 말입니까? 골방에서 아무리 기도해도 사탄은 주위에서 우리를 갖고 놀 뿐이에요. 우리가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움직여야만 합니다. 검처럼 손에 쥐고 흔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전신갑주 우리 입어야만 합니다. 믿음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의 검이 있어야만 합니다. 복음의 신을 신어야만 합니다. 의의 흉패를 붙여야만 합니다. 하지만 전신갑주를 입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전투에서 싸울 능력은 있지만 늘 승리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기도해야 해요. 그렇죠? 성령의 검이 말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기도가 불필요하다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기도하라고 명령합니다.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좋은 무기를 가졌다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내가 아닌 하나님이 싸우시도록 그 길을 열어드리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팔 절에서 기도하라고 명령해요. 그냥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항상이라는 단어를 두 번 사용하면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서로를 위하여, 서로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마지막으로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받들어 함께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할 때 여호수아가 승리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교회가 함께 기도할 때에 바울이 갇혔던 옥문이 열렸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는 기도는 하나님의 승리가 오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귀의 계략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고 굳게 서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마귀에게 완벽한 승리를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은 기도에 힘쓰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굳게 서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전신갑주를 입고 굳게 서서 함께 기도할 때 우리는 하루하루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전신갑주를 입고 전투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에 힘씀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악한 영들이 판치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주눅 들어서 흔들리는 삶이 아니라 굳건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